자, 세 문자 중에서 중복을 하여 네 개를 택해서 나열하는 거다. 그랬을 때 이웃하는 에이비가 존재하도록 하는 나열 방법입니다. 그러면은 에이비가 무조건 이웃해야 되니까 A는 최소 한 개 이상 써야 되고 B도 최소 한 개 이상 써야 되고 C는 쓰든 상관 상관없죠. 그럼 우리가 쓰든 안 쓰든 상관없는 C에다 포커스를 한번 맞춰보자고요. C가 만약 영이면 어떻게 돼? 네 개의 문자를 채워야 되는데 A 최소 하나, B 최소 하나, 그 다음에 여기는 A, A가 올 수도 있고 아니면 A, B가 올 수도 있고 B, B가 올 수도 있겠죠. 그럼 이걸 나열하면 어떻게 돼요? 나열하면은 사 팩 나누기 삼 팩이니까 네 가지. 여기는 사 팩 나누기 이 팩, 이 팩이니까 여섯 가지. 여기는 사 팩 나누기 삼 팩이니까 네 가지. 따라서 여기는 열네 가지가 나오고 C가 일일 때도 해보자. C가 일이면 어떻게 돼요? 네 개 중 하나는 C고, 그럼 A 하나, B 하나 반드시 있어야겠죠. 그럼 여기 들어갈 거는 A가 될 수도 있고 B가 될 수도 있다. 그러면은 이거 배열해보자. 배열하면 어떻게 돼요? 사 팩 나누기 이 팩이면은 열두 가지야. 근데 이 열두 가지 중에서 C가 만약에 중립을 지키면 C, 예를 들면 A, A, B 이렇게 되면은 해당 안 되죠. 마찬가지로 B, C, A, A도 해당 안 되죠. 따라서 열두 가지에서 두 가지를 뺀 열 가지만 답이 되고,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법이 되는 거니까 얘도 열 가지다. 따라서 여기서는 스무 가지. 그 다음에 C가 이일 때는 어떻게 돼요? 네 자리 중에 C, C가 있고 여기는 A, B가 있겠죠. 무조건. 그럼 이거를 배열해보면 어떻게 돼요? A, B, C, C도 되고 C, A, B, C, C. 다시 C, A, B, C도 되고 C, C, A, B도 되겠죠. 하지만 이 A, B 위치 바꾸는 것도 생각하니까 두 가지, 두 가지, 여기도 두 가지에서 여섯 가지다. 따라서 답은 사십 가지.